이건 얼마 전에 제가 실제로 겪은 실제 경험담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손이 덜덜거리고 아직까지 오싹오싹합니다. 요즘은 한겨울에도 물대포를 가동해서 낚시 즐길 수 있게 만든 유료 낚시터가 많습니다. 근데 저는 노지, 양어장 가리지 않고 주변에 낚시 친구가 없어서 거의 독조만 하는 사람입니다. 한겨울에 노지는 얼어붙은 곳이 많아서 사실상 손맛 보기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항상 겨울엔 물대포로 얼음을 녹여서 운영하는 유료 낚시터로 가곤 했습니다. 아무튼 저저번 주 한파가 오기 전 어느 평일날에 독조로 출조를 했습니다. 충청북도에 있는 한 낚시터였어요. 오후 두 시쯤에 도착을 해서 짐 정리하고 밑밥질 좀 하다가 낮엔 우선 들어가서 휴식을 취하기로 했습니다. 이른 저녁을 먹고 나서 오후 다섯 시부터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했죠. 이때 저 말고도 다른 팀들도 한 세 팀 정도 있었습니다. 전날 대비 날씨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탓인지 밑밥질을 아무리 해도 안 나오고 찌맞춤, 미끼 운용을 다 해봐도 입질 하나 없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꽝만큼은 면하자 하는 생각으로 밤 열두 시까지 화장실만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쪼아보았습니다. 근데도 입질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발생했어요. 새벽으로 갈수록 기온도 떨어지고 힘도 들고 해서 그냥 아침장만 보고 집에 들어가자 라고 생각하고 우선 방에 들어가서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꿈을 하나 꾸게 되었어요. 이 꿈속에서는 제가 낚시를 하고 있는 낚시터가 배경으로 나왔고, 이때 저는 관리실 쪽에서 볼일을 보고 다시 제가 있던 좌대로 들어가는 장면이 나오고 있었어요. 처음에 제가 있는 좌대문을 열고 들어갔더니 웬 제사상이 차려져 있는 겁니다. 어떤 영정사진 하나가 걸려 있었고 한 할머니의 사진이었어요. 그리고 그 우리 제사 지낼 때 향 피우잖아요. 근데 그 향이 한두 개가 꽂혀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이렇게 뭉태기로 한 주먹 이상 엄청 꽂혀 있었습니다. 여기에 다 불이 붙어 있어가지고 연기가 심각하게 많이 피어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이 제사상에는 각종 과일이나 고기 등이 올려져 있었고요.
아무튼 꿈에서 저는 아 뭐지? 내 좌대가 아닌갑네? 아니 근데 좌대에서 무슨 제사를 지내지? 하면서 이 꿈속에서도 엄청 무서웠습니다. 그리고 그 좌대를 나온 뒤에 제가 있던 좌대를 다시 한번 잘 확인하고는 제 좌대문을 활짝 열어젖혔습니다. 그런데 아니 또 아까 그 좌대에서 보았던 이 제사상이 그대로 있는 겁니다. 와 진짜 꿈속인데도 미치겠더라고요. 그러더니 갑자기 이 영정사진과 똑같이 생긴 할머니가 제 좌대로 들어오시더니 막 제 머리에다가 무슨 팥죽인지 뭔지 걸쭉한 액체를 계속 뿌리더라고요. 제가 피하려고 해도 어느 순간인가 제 어깨에 올라와서 계속 뿌리는 겁니다. 그러더니 또 정말 무서웠던 건, 낚시는 뭐하러 왔어? 집 가서 그냥 마누라랑 놀지. 왜 왔어? 하면서 엄청 크게 고함을 치시는 겁니다. 이때 왜 왔어? 할 때 잠에서 깼어요. 진짜 너무 무서웠습니다. 아무튼 이거 꿈에서 깨기 전에 이거 꿈이구나 하는 생각이 번뜩 들면서 꿈에서 깨려고 막 말을 하는데 말이 가위에 눌린 것처럼 전혀 안 나오는 겁니다. 겨우겨우 입에서 말이 터져나와서 깨게 되었어요. 한겨울인데도 식은땀이 줄줄 흐르고 있더라고요. 나와서 주위를 둘러보니까 이제 조사님들도 입질도 없고 해서 그런지 한 분도 안 계시더라고요. 다시 잠들기는 또 무섭고 지금 짐 정리해서 가자니 낚싯대며 찌며 다 얼음이 얼어있고 아무튼 철수하기엔 좀 무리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낚시를 하는 둥 마는 둥 밑밥 한번 던져놓고 찌만 보고 있었는데 한 이십 분 정도 지났을까? 이런저런 생각하면서 찌를 보고 있는 도중에 갑자기 좌측에 있는 대가 옆으로 누우면서 마치 물고기가 원줄 건드려서 들어가는 것처럼 쑥 들어가는 겁니다. 입질인 줄 알고 채봤더니 밑걸림이 있는 거예요. 뭐지? 그렇게 밑밥질 했을 땐 밑걸림이 하나도 없었는데 하면서 이렇게 빼려고 하는데 뭐가 세게 걸린 건 아닌 것 같고 이렇게 당기니까 딸려 나오긴 합니다. 뭔가 자라 같은 게 걸려 나오듯이 뭐지? 하며 이렇게 쓱 당기면서 건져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건지는 중에 갑자기 꿈 생각이 나면서 뭔가 오싹하더라고요. 사람 심리가 참 희한해요. 그냥 그렇게 무서우면 놔뒀다가 다음날 아침에 꺼내보면 될걸. 굳이 그걸 확인하겠다고 끝까지 당겼습니다.
그리고 거의 물가에 다다랐을 때 충격을 먹고 말았어요. 왜냐하면 그 외에 옛날 할머니들이 입으시던 몸빼 바지 아시죠? 그게 허리춤에 바늘이 걸려서 이렇게 딸려 나오는 거였습니다. 와, 이때 진짜 정신줄 놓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맘 같아선 낚시터 사장님께 전화해서 도와달라고 이렇게 말하고 싶었는데 이때가 새벽 세 시가 넘어가는 시간이라 망설이다가 그냥 이 몸빼바지를 물에 다시 던져 놓을지 아니면 건져 놓을지 하다가 건져서 저 구석지에 그냥 놔뒀습니다. 계속 그 몸빼바지에 시선이 가다 보니까 방에도 못 들어가겠고 낚시를 계속하자니 좀 춥고 결국 차에 들어가서 시동 걸어놓고 히터 틀고 잠깐 생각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일부러 노래도 좀 틀어놓고요. 그러다가 또 한 번 미쳐버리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제 차에서 한 오 분 정도 있었나? 누가 문을 두드리는 겁니다. 이때 기온이 엄청나게 추웠어요. 한 영하 십 도 정도? 그러다 보니 제 차 안에 서리가 껴가지고 밖이 전혀 보이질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계속 밖에서 문을 두드리는데 이거 진짜 사람 미치기 시작해요. 너무 무섭다 보니까 이제 그냥 염치불구하고 사장님께 전화를 걸었는데 하필이면 또 사장님 전화기가 꺼져 있었습니다. 차에서 나가지도 못하고 랜턴을 켜서 확인도 못하겠고 계속 일 분 주기로 톡톡톡 두드리는 소리가 나요. 원래 처음에 소리가 났을 때는 동물이나 무슨 고양이 같은 건 줄 알았는데 너무도 선명하게 박자도 정확해요. 똑똑똑 하는 사람 놓고 하는 소리예요. 그러다가 아, 어떡하지? 에이, 모르겠다 막 이러면서 죽기 살기로 그냥 창문을 내려보자 해서 내렸습니다. 내리자마자 충격을 먹었는데 밖에는 하얀 머리카락을 단정하게 묶은 어떤 할머니가 서 있었습니다. 등은 상당히 굽은 되게 연로한 할머니였고 위에는 한겨울인데도 외투 하나 없이 그냥 검정색 민소매 하나 입고 계셨습니다. 말이 거의 안 나왔습니다. 막 버벅거렸죠. 어, 어, 왜, 왜 그러시나요? 이렇게 말했더니 아무 대답 없이 무표정으로 저만 바라봅니다. 그러더니 무슨 손짓을 하면서 가라고 하는 듯이 저한테 제스처를 취해요. 그리고 나서 갑자기 어디론가 걸어가셨습니다. 다시 창문 닫고 차 안에서 밤을 꼴딱 새고 말았습니다. 너무 추워서 히터는 틀어야겠고 히터 틀고 자다가 저 세상 갈까봐 단 한숨도 못 잤습니다.
밤을 새는 동안엔 아무 일도 없었어요. 아침 일찍 해 뜨자마자 사장님께 곧바로 문의를 드렸습니다. 혹시 할머니 한 분 여기 계시냐고. 근데 사장님 말씀으론 할머니 같은 사람 전혀 없으시답니다. 이제 전날 있었던 일을 말씀드리니까 제가 기력이 많이 쇠했다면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무튼 그 일이 있고 나서부터는 이제 절대 독조는 꿈도 못 꾸게 되었습니다.